어, 이제 시작합니다. 오케이. 오늘은 이제 메탕 포켓트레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탕이 진짜 난이도가 엄청나게 높다고 하는데 과연 성공시킬 수 있을지. 오, 깜짝이야. 방금 왜 꺼매졌지? 히드런이랑 메탕이랑 포획률 똑같음. 하지만 나는 누구다? 삼구. 할 수 있지.
멈춰!
죽이는 걸로 십칠 트 해가지고 십칠 트에서 하는 거 어떠냐고요? 그거 좋은 생각이니까 십칠 트까지 잡겠습니다.
아하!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되겠지 뭐. 네, 메탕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제, 어젠가? 그저께인가? 확인하려고 들어왔는데 딱 뜨더라고요. 이거 솔직히 포획률 버그임. 한 삼십으로 하려다가 오타난 걸 아닐까요? 오늘 이래서 이렇게 못 먹는다고요? 잡히죠? 이번에 잡혔죠? 미친놈인가? <laughs> 잠깐만. 잡았는데? 튀어나오는 거 뭐지? 잡혀라 좀! 내가 딴 건 신경 안 쓰겠는데, 어? 끊기든 말든 뭔 상관인지 모르겠는데 좀 잡히면 안 되나? 첫 턴은 항상 운 좋았다는 거 모르십니까 여러분들? 얘 왜 이러고 있어요 근데? 에, 진짜 이거 화질 괜찮을까요? 영상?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첫 턴 항상 망했지만 항상 이십 트 이상은 넘어갔다. 아니, 흔들리는 척이라도 좀 해주라 친구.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흔들리는 척도 안 하네. 흔들리는 척 해라. 오케이. 흔들리는 척 했으니까 나 튀어나와도 상관없다. 오, 좋네. 잡히군. 진짜 이거 어? 메탕은 폐악률, 아, 포획률 패치 안 하면은 이거 버그, 버그로 이렇게 된 걸로 생각해야겠구만. 진짜 이 포획률이 말이 안 돼요. 어떻게 포획, pokemon 포획률이 삼, 심지어 전설도 아님.
전설이면은 그래, 전설 pokemon 쉽게 잡으면 안 되지 라도 하겠는데 일반 포켓몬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삼트. 와, 근데 노랑풀 안 본지 얼마 안 됐네 어? 생각해보니까. 아리아도스 잡을 때 봤구나. 아, 이 노래도 짜증나. 이제 여러분들 이 포켓트리 할 때 노래 아시나요? 다들? 아시죠? 개띠꿈 갑자기 듣기 싫다. 뭔가 솔직히 말하면 그것도 띠껍거든요. 그 레아세 할 때 초대량, 초대량도 소리 나는 거 알죠, 님들? 무슨, 무슨 소리지? 이상한 소리 나는데. 그거, 그거, 그것도 킹 받는데 훨씬 킹 받음. 편집 내일 학교 갔다 와서, 학교 갔다 와서 하면 여섯 시까지 못 올릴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아니다, 내일 올릴 거 있잖아. 내일 에르키브로 올라갈 거 있잖아. 아, 뭐야, 내일 해야지 편집? 아니, 나 이제 에르키브를 편집하고 있잖아. 뭔 소리야. 하, 하. 아니, 에르키브를 편집하고 있는데 내일 에르키브로 올라갈 거라고 편집 안 해도 된다는 소리는 뭔 소리지 이거? 바본가? 만약 안 뜨면 안 뜬 거라고요? 오케이, 간다. 뿅! 십오 분 하면 뜬다고요? 그거 약간 버그가 아닌가? 천칠십칠 분의 일, 천칠, 아, 천팔십이, 천팔백이십 분의 일, 천팔백이십 분의 일, 오케이. 아니야, 천칠백칠십 분의 일, 천칠백칠십 분의 일, 천칠백칠십일 분의 일. 뿅! 이십오 연수 어떠냐고요? 이십오 연수까지는 못 가겠음. 안 돼요, 안 돼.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꾸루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투, 또가스. 우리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용. 산에서 들에서 놀면서 어?
아하!
오케이. <laughs>
안녕.
어, 아, 드디어, 드디어. 아, 메탕. 반짝? 아, 떴다. 아. 잡혀라. 나이스. 오케이, 진화 봅시다. 진화. 메탕. 드디어 메탕구. 빠밤. 오잉? 메탕구의 모습이? 빠밤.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메탕과 메타그로스. 반짝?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